이건 버그야! 아, 드디어! 비나 코어억제 들어갑니다. 오. 야, 이 소리 진짜 오랜만인데? 뭐야, 이거. 야, 비나, 어이씨, 깜짝이야. 야, 비나 껍다고 저렇게나 커? 잠깐, 뭐야, 이거. 뭐, 폭주 걸렸는데? 일단 작업은 싹 다 보내봅시다. 뭔가 불안해.
이거는 제일 강력한 여기 있어. 걔가 왕복이 보내고. 와, 씨, 탈출한데?
근데 잠깐, 한 명 체력 이상 있는데? 얜 또 체력이 왜 깎여 있냐? 다 보내놨지? 오케이. 야, 토끼티 풀어. 잠깐, 일단 옵션도 봅시다. 조율자. 어딨어? 저 녀석 진짜로 조율자는 아닌 거지? 만약에 맞다면 계약과 다르다는 걸 명심해. 맞거나 아니거나 아닐까? 야, 데미지 0밖에 안 뜨는데? 어, 뭐야? 오. 야, 슬로우 걸어줄게. 나 supporting 해줄게, supporting. 아, 잠깐, 설마! 모르겠다. <laughs> 아니, 저거 작업 보내면 뭔가 바뀌나? 뭐야, 쉬운데? 어. 뭔 일이지? 설마 또 어디 폭주 걸었나? 저 메리 울렁거리면 이거네.
보내고. 얘가 아마 탈출하겠죠? 보내고.
다 보냈지? 아, 우리 시산이가 탈출했구나. 그러면 우리 큰 새도 곧 탈출한다는 뜻인데? 조졌다. 좆됐네. 오시산 컷? 뭔가 방어가 또 깨졌네. 잠깐만, 뭔가 잘못됐다. 어우, 씨, 진짜 잘못됐네. 저거 매혹걸리 죽거든? 쟤는 무시하고 잡자, 일단. 화직, 때려. 어, 뭐야, 뭐야. 야, 뭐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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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뭐야, 뭐야. 야, 뭐야, 뭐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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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뭐야. 야, 야. 또 폭주 건다, 또 폭주 건다. 잠깐만. 뭐야. 야, 3패도 있어? 어, 뭐야, 저 비석. 저 기둥 아니야? 잠깐만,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잠깐만. 야, 잠깐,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 맞아? 일단 지켜봅시다. 뭔가 불안해. 저 발사할 것 같거든? 여기 대각선 위면? 여기. 야, 잠깐. 야, 니들 다 빼.
그 다음에 잠깐만. <laughs> 야, 여기 있는 싹 다, 아, 잠깐만. 오대야? 너 왜 아직 작업 안 돼 있니? 잠깐만요. 오대 보내고. 아, 모르겠다. 나 지금 망한 것 같아. 저거 발사하면 나 망할 것 같은데 몇 명 죽을 것 같은데? 발사한다. 뭔 일이야? 잠깐, 진짜 뭔 일 벌어지고 있는 거야 이거? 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. 왜 죽었어 이번엔 제가? 어? 에, 싹판 났는데요 이거? 일단 이거 보내. 얘는 또 왜 죽었냐 쟤들은? 오, 쉣. 또 충격파야. 잠깐만. 야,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? 오졌다. 다 나가. 아, 쉣. 오케스트라 왜? 오휴. 많이 잘못됐다 이건. 뭐야, 다 죽었어? 조율자 견딤 견딤. 딱 다 견딤이거든? 근데 내가 혹시 여기서 사람을 내가 얘를 안 빼놨구나! <laughs> 병신개. <laughs>
하하, 인생 씨발.
아, 나 진짜 하기 싫어. 아, 이거 몇 회째야. 아니, 근데 그렇다고 내가 포키팀 안 쓰고 깰 자신이 없어. 아니, 분명 시청자들은 이렇게 하겠지. 엥, 포키팀을 안 쓰고 깨지도 못하다니 이러면서 이거 완전 급이 떨어지는구만 이럴 것 같은데 나 안 쓰고 못 깨겠어. 컨트롤 자신이 없다고. 오이씨. 아, 이 작업 보내자. 미리 보내놔야 해, 이거는. 내 피지컬상 미리 보내야 해. 자, 이제 속도 맞춰. 그래, 내 계산대로 흘려갔구만. 어이, 비나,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 한 번 더 쾅 할 걸 대비합시다. 미리 보내놔, 이제 또. 오! 싸그리 탈출했다, 쟤! 몰라, 난 최선을 다하고 있어.
남은 건 토끼티한테 모두 맡기고, 좀 돌릴까, 그냥? 야, 시계 돌리면 저거 있잖아. 쟤 원시점으로 가 있는 거 아니야? 어? 어? 어! 조율자 떨고 날 줄이야! 조율자 떨고 날 줄이야! 조율자 떨고 날 줄이야! 뭐예요? 살아있잖아요. 뭐예요? 이거 환불해주세요. 여기 조율자 떨궜다면서요. 저는 이걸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죠? 얘들아! 주목! 비나가 할 말이 있대! 그냥 단체로 때려봐. 나 모르겠다, 이제. 다 뒤졌네? 야, 저거 시계 한번 돌려봐. 그냥 될 대로 돼가지, 뭐, 씨. 나도 모르겠다, 야. 뭐, 시계 돌려서 뭔 일 벌어지냐, 이제. 야, 모든 거에 넣었어. 별일 없는데. 일단, 아니, 뭐, 시계 썼잖아! 야발려나! 왜 시계 썼는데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 거지? 이건 버그야! 어? 아니, 아까 조율자에 떨고 날 여기 될 줄 알면서 잡았다면서요. 네? 잡았다면서요. 아니, 너 왜 나와? 와, 이거 뭐야? 야, 니들끼리 한번 잡아봐, 그래. 야, 잡히긴 잡히겠다, 이거 잘하면. 야, 잡을 수 있냐? 잠깐만, 이거 잡냐? 이거 잡냐? 야, 슬로우 한번 더 걸어. 이거 맞아? 어! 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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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고! 내가 깼다고, 이걸! 내가 비나를 죽였다고! 내가 조율자의 머리를 떨궜다, 씨. 나 이거 어떻게 깬 거야? <laughs> 씨, 비나 쌍년아, 내가 너를 죽였다. <laughs>